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에서 주니어로 활동하고 있는 이채민 선수입니다.
팀 광주의 주니어를 맡고 있는 최혜성이라고 합니다.
저는 팀 광주의 캡틴으로 활동하고 있는 송주환이라고 합니다.
광주에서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 김도윤이라고 합니다.
팀 광주에서 코치이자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오건이라고 합니다.
팀 광주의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동현이라고 합니다.
광주에서 감독 겸 선수를 맡고 있는 장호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최선을 다하고 연습을 많이 하는 팀.
팀 광주는 모든 플레이어들이 다 밸런스 있게 잘 해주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
좋은 의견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만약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피드백을 주면서 그 선수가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약간 화합이 잘 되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
팀원 간의 교류가 좀 많고 대화가 좀 자연스럽게 많이 이루어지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
거의 매주 매장에 다니면서 미니리그와 다 참여한 것 같고 거기서 괜찮다고 생각나는 덱들을 사용했습니다.
매장에 모여서 미니리그나 따로 모여서 연습 같은 거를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많이 뿌듯합니다.
여러 가지 덱들이 분포되는 거에서 강한 픽을 최대한 선호하려고 했고요. 그에 맞춰서 팀원들도 연습을 잘 해줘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은 부스터 이엑스 덱 준비해왔습니다. 님피아나 리피아를 모두 써서 상대 덱에 맞게 싸우는 덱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는 부스터 이엑스. 일단 귀엽고 세고 에너지를 붙여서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은 브리두라스 덱을 사용했는데 데우르를 넣어가지고 상대 포켓몬을 끌면서 모야모를 쳐서 핸드 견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축을 사용했습니다. 박사의 연구라고 생각합니다. 패가 말렸을 때도 새로 시작할 수 있고 역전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카드라 생각합니다.
오늘은 드래펄트 이엑스 덱을 사용했고요. 덱의 에이스인 드래펄트 이엑스를 좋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예전 드래펄트라는 카드가 한 번 더 나왔을 때도 비슷한 효과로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좀 재밌게 게임을 많이 했던 시기이기도 했어서 그런 점에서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같은 팀의 이채민 선수, 저보다 한 일, 이 년 정도 먼저 시작했고 나이도 비슷해가지고 같은 주니어고 하니까 음, 이겨보고 싶습니다.
수원의 양준모 선생입니다. 주니어 챔피언 리그 때도 만나서 떨어졌고 코리아 리그에서도 결승전에 올라갔을 때 저를 이기고 올라갔거든요. 다음에는 꼭 이길게요.
팀 인천에 있는 박정우 선수라고 동갑인 선수가 있는데요. 서로 아이디어도 주고받는 그런 친구여서 라이벌로 지목하고 싶습니다.
저는 팀 대구의 우유태 선수를 꼽고 싶은데요. 포켓몬 카드 게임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저보다 항상 한 발 앞서 나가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. 정말 존경하고 있는, 그리고 라이벌로 삼고 싶은 친구입니다. 유태야, 항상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. 내가 따라갈게.
팀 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윤유성 선수를 라이벌로 지목하고 싶고요. 저희 팀 에이스였던 만큼 빈자리가 좀 느껴지기도 하지만 다시 만나게 되면 꼭 이겨주고 싶습니다. 유성아, 다음에 만나면 가만 안 둔다.
역삼팀이 게임도 잘하고 또 많이 배울 점이 있기 때문에 역삼팀이 라이벌이라고 좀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좀 리스펙하는 팀 중 하나입니다.
삼 등 안에 꼭 들어서 일 등, 이 등을 이기고 챔피언십에 가자.
제가 팀 광주에 중도 합류한 이유는 당연히 팀 광주를 포스트 시즌에 올려놓기 위함이었습니다. 지난 평택에서부터 광주까지 굉장히 지금 성적이 좋은데 이 기세를 남은 구 라운드, 십 라운드 유지해서 꼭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고 싶습니다.
그 광주가 포스트 시즌에 꼭 진출하면 좋겠고 저도 엠브이피를 가능하면 꼭 받고 싶습니다.
사실 시즌 원이랑 투 때도 아쉬운 점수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못했었어요. 하지만 팀 광주 선수들은 정말 잘하는 선수들이 많고 코리안리그에도 좋은 성적을 낸 선수들이 있는 만큼 이번에 정말 좋은 성적을 내서 꼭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포켓몬 카드 게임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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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